네, 안녕하세요. 조로 역할을 맡은 MJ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꿈이 히어로였습니다. 무대에서 그 히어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에고는 자유로운 삶을 살다가 라몬의 악행을 알고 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복수와 시민들을 지키기 위한 스토리를 담은 내용입니다. 디에고랑 조로 역할에 있어서 굉장히 온도차도 있고 180도 정도 바뀌는 캐릭터인데 가장 중점으로 연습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군중을 위해 이 시대에 원하는 영웅으로 분하는 캐릭터입니다. 디에고는 제가 봤을 때는 ENFP인 것 같아요. 굉장히 평화주의자고 모두가 공평하고 싸우지 않는 그런 걸 좋아하는 캐릭터인 것 같아서 뭔가 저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액터뮤지션 뮤지컬로 재탄생했으니까 새로운 조로를 보고 싶다면 많은 분들이 와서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둘 다 지키겠습니다. 아, 이유. 네. 사랑도 놓을 수 없고 정의감도 놓을 수 없기 때문에 새롭게 재탄생한 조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공연장에서 만나요.